기동.
2대1로 유니컴을 잡을, 그러니까 1위 유니컴이라 할 때 2대1로 유니컴을 잡을 수 있는 실력만 되면 난 기본은 잡힌다고 생각해요. 예. 그리고 유니컴 자체로서도 그거 공부 꽤, 뭐다 실력 향상 꽤 될 거예요. 어떻게 해야지 자기가 최대한 오래 버티면서 뭐다 뭐 잡고 할 수 있는지. 난 그래서 예전에 소라랑님하고 뭐더라 알려드리려고 할 때 소라랑님하고 또 시청자들 뭐 한 500판도 안 한 시청자분, 아니다 500판은 아니고 그냥 약간 승률 낮으신 시청자분 한 분 데리고 네로님은 2대1로 잡아보세요 하면 어디까지 해내실 수 있는지, 이게 체력 얼마나 깎았는지도 꽤 중요하고. 뭐야 이건 죽으려고 나왔네 그냥?
제대로 맞췄습니다.
아, 이거는 쏘고 싶네요. 잠깐만. 네, 이거는 쏘고 싶게끔 나오네. 내가 어지간하면 저격 안 하는데 이거는 너무 쏘고 싶게끔 움직이네요 얘네가.
관통 실패.
자, 가요 이제. 네로님도 좀 들어갔고. 이게요, 팀 연계가 안 되면요 2대1도 못 이겨요. 2대1도 못 나도 2대1을 이겨본 적이 있거든요 예전에 시청자들끼리 할 때. 그만큼 팀 연계가 중요해요. 그냥 내가 왼쪽 잡으면 나는 오른쪽 잡을게라는 그런 간단한 게요, 그게 의외로 말처럼 쉽지가 않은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거는 월탱, 비단 월탱만 뿐인 이야기는 아니고요. 뭐 스타크래프트 예를 들자면요, 뭐 한 뭐더라 한 4대 뭐더라 마린 4마리 대 막 한 히드라 3마리 붙으면 마리 뭐 피 적은 마린은 좀 빼면서 막 다른 체력 높은 마린 하고. 근데 월탱도 똑같아요. 월탱도 그런 전술이 당연히 필요한 건데, 근데 하다 보면 안 보이죠. 다른 아군의 체력이 1인 더 3인칭이고 이런 점이 있다 보니까. 자, 일단 티고랑 여기 있는데 지금 위험하네요. 이쪽이 밀려가지고 사실 네로님하고 나랑 여기 보고 있을 군번이 아니에요 지금. 여기에 속견속굴로 끝내거나 해야 되는데 일단 소라님 수비하러 가셨죠. 왼쪽이 너무 크게 끊겼다. 게다가 이게 3002D는 지금 이게 됐어요 지금. 큰일 났다 이거. 네로님 어떻게 하실래요? 뺄까 우리? 라인 좀 뒤로 잡을래요? 아니면 한 번에 갈까?
궤도를 고쳤습니다.
한 번에 가볼래요? 네로님? 오케이, 뒤 먹읍시다. 잭슨 무시할게요.
네로님 나갔다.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자, 궤도. 자, 노래요.
관통 성공.
자, 티고는 무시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무시하고 그냥 들어가요.
제대로 맞췄습니다. 궤도에 맞았습니다.
자, 뒤에 티고 조심하시고요, 이제.
목표물 고정 완료.
오케이, 잡았어요.
파괴 확인.
자, 티고한테 한 방에 죽으려나? 자, 네로님이 가려주시죠. 자, 이게 연계예요. 자, 네로님이 가려줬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네로님이 썼고, 네로님이 이제 나갔네. 이거 내가 돌려줘야죠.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자, 네로님이 대신 맞아주려고 지금 이렇게 움직이십니다. 자, 네로님 움직일 수 있어요? 오케이. 자, 이러면 네로님 잡으면 되죠.
맞췄습니다.
자, 오케이. 자, 뒤에 잭슨. 네로님 한 대 더 맞을 수 있겠어요? 아니면 그냥 그쪽으로 가세요. 내가 살릴게요. 나이스 소랑님. 소랑님 나이스 저격. 소랑님 팀이 수비에 성공했네요. 이러면 나머지는 네로님 무대예요. 지금 나는 이제 좀 체력이 적으니까. 자, 지금 여기에 쏠 수 있다는 거는 상당히 이쪽 방향이 있다는 것 같은데, 자, A43P가 맞네요. A43한테 맡겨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쪽에 잘하면 보일 수도 있겠네. 네로님이 이쪽 가는 게 지금 스판 안 걸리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소랑님 그쪽 가셔도 돼요. 괜찮아, 괜찮아. 내가 죽으면 진짜 여기 있다는 거니까. 도망갈 데 없어져요. 내가 아까 전판에 바샷한테 해주려던 영각이 그거였는데 바샷이 튀어나와버려가지고 죽은 거예요, 아까. <laughs> 자, F334 다 도망갔죠? 자, B1 라인 조심하시고, 생각해 두시고요. 난 이쪽에 있어야 되겠네. A43 좀만 천천히 가야 되겠다. 저 정도면. A43 급할 거 없어요. 자, Hinero 님이 자, 저격으로 잡아주셨고요. A43이 천천히 공략하고 있네요. 저희로서야 편하죠. 자, 점령 커트했고요. 아, 자, 점령할 정도면 아예 도망간 것 같네요. 아예 도망갔어요. 자, 저랑 네로님은 지금 여기서 지금 점령을 하고 있어도 이제 충분합니다. 수이로이랑 같이 3점령 하면. 자, 그죠? 이야기했듯이 38랑 여기까지 갔어요. 다 도망간 거예요.
자, 이번 영상 여기서 이번 영상 좀 잘 나왔네요. 느루님하고 연계 플레이가 좀 나왔던 편 같습니다. 초반에 좀 전출을 좀 잃어버려가지고, 그러니까 요쪽이 좀 밀려가지고 위험하다 싶었는데, 소라님 외에 다른 아군들이 고생해주셨고, 저희는 약간 좀 급한 것 같아서 승부를 서두른 것 치고는 상당히 결과가 좋게 나왔어요. 중앙다리 시체 있어요? 아, 소라님 그래서 못 가는 거예요? <laughs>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아군의 승리예요. 셋 다 점수 아마 비슷할 겁니다. 꽤 많이 했어요, 다. 셋 다. 1, 2, 3등 먹었을 것 같은데, 왠지 느낌이. 아, 소라님이 살짝 낮았구나. 그래도 철벽 드셨네요. 고생하셨어요.